창세기전 시리즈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알피지로 특히 전략적인 요소와 깊이 있는 스토리텔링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첫 번째 작품이 출시된 이후로 시리즈는 독특한 세계관과 매력적인 캐릭터들로 인기를 끌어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창세기전의 주요 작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단 모바일로 출시된 게임들은 제외하였습니다. 창세기전 일은 천구백구십오 년 소프트맥스에서 개발한 알피지 게임으로 대한민국 게임 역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작품입니다. 이 게임은 출시 당시 뛰어난 그래픽과 복잡한 스토리, 전략적인 게임 플레이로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게임은 안타리아 대륙을 배경으로 게이시르 제국, 펜드래곤 왕국 등 여러 왕국과 제국 간의 전쟁과 음모를 다룹니다. 플레이어는 다양한 캐릭터를 조작하여 이야기를 진행하게 되며 각 캐릭터는 고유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요 캐릭터로는 펜드래곤 왕국의 이올린 왕녀, 비프로스트의 지어스, 그리고 게이시르 제국의 흑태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전은 주신과 암흑신의 흔적이 남아있는 마법이 발달된 세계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창세기전 일의 기획은 소프트맥스의 창립자들이 어린 시절부터 꿈꾸던 대서사시적 이야기를 게임으로 구현하고자 한 데서 시작되었습니다. 개발 과정에서 개발팀은 당시 기술적으로 매우 도전적인 환경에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천구십 년대 중반의 게임 환경에서 고품질의 그래픽과 복잡한 시스템을 구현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제한된 자원과 인력으로 인해 많은 어려움을 겪었으나 제작하던 도중 컴퓨터 바이러스의 사 개월치 작업 분량이었던 배경 아트를 모두 날려버린 사건을 극복하기 힘들었죠. 그렇다 보니 창세기전 일은 치명적인 버그가 흘러넘치는 사람이 하기 곤란한 게임이라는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이런 문제점들에도 창세기전이 한국 게임 역사에 중요한 역할을 했음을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버그들을 제외하며 게임의 완성도는 높은 편이었고 우편으로 패치 디스크를 발송하는 정성스러운 고객 대응법 역시 게임 역사상 전후무한 사례였기 때문이죠. 창세기전 이는 천구백구십육 년 소프트맥스에서 개발한 알피지 게임으로 전작인 창세기전 일의 성공을 바탕으로 더 확장된 세계관과 복잡한 스토리, 향상된 그래픽을 선보이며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본래 창세기전 이는 창세기전 일의 후반부 스토리를 다루는 것으로 기획되었으나 창세기전 일을 포함한 완전판 형태로 개발되었습니다. 따라서 창세기전 이는 창세기전 일의 내용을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창세기전 일, 이를 별개의 게임으로 구분하진 않습니다. 전작과 마찬가지로 주요 캐릭터들은 복잡한 관계와 배경을 가지고 있으며 안타리아 대륙에서 각자의 목적과 이상을 위해 싸우게 됩니다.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창세기전에선 펜드래곤을 주축으로 하는 실버 에로와 게이시르 제국이 주축이 되는 다크 아머 간의 대립이 진행됩니다. 여기서 비밀 조직 회색 기사단이 참전하여 스토리를 더 다채롭게 만들었습니다. 전작과 비교하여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은 그대로 유지되었으며 새로운 유닛과 마법, 장비들이 추가되어 더 다양하고 깊이 있는 게임 플레이를 제공합니다. 그래픽은 전작보다 더욱 향상되었고 다양한 배경과 캐릭터 디자인이 돋보였습니다. 특히 흑태자의 경우는 전 시리즈를 관통하는 최고의 캐릭터로 자리매김합니다.
개발팀은 전작의 피드백을 바탕으로 게임 플레이와 스토리를 개선하고 새로운 요소들을 추가했습니다. 전작에서 사용된 기술을 기반으로 더 발전된 그래픽과 시스템을 구현하고자 노력했죠. 창세기전 이는 도스와 윈도우 환경에서 모두 구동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다양한 플랫폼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도록 하려는 의도였습니다. 다양한 유닛과 전투 시스템, 복잡한 스토리를 자연스럽게 구현하기 위해 많은 기술적 도전과 최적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여담이지만 추후 플레이스테이션 원 이식도 진행되었으나 창세기전, 아니, 소프트맥스의 잔혹사의 한 축을 담당하는 유통사의 문제로 출시가 좌절되고 맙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천구백구십육 년 출시 당시 창세기전 이는 높은 판매고를 기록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게임 매체와 게이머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았으며 특히 스토리와 그래픽, 음악 등의 요소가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창세기전 이는 이후 창세기전 시리즈의 성공적인 기틀을 마련했으며 한국 게임 산업 발전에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많은 게임 개발자들에게 영감을 주었으며 한국 게임의 국제적인 인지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창세기전 외전 서풍의 광시곡은 소프트맥스에서 개발한 창세기전 시리즈의 외전으로 천구백구십팔 년 출시되었습니다. 이 게임은 본편 시리즈와 다른 독립적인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새로운 캐릭터들과 독창적인 스토리로 많은 인기를 끌었습니다. 서풍의 광시곡은 창세기전 이의 무대인 창세전쟁 오십 년 후를 배경으로 흑태자의 유지를 이어받은 주인공 시라노 번스타인과 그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그래픽은 당시 기준으로 매우 우수한 그래픽과 애니메이션을 자랑했으며 각 캐릭터와 배경이 세밀하게 표현되었습니다. 또한 고퀄리티의 사운드 트랙과 효과음이 게임의 몰입감을 높이며 특히 테마곡들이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서풍의 광시곡은 이젠 잘 알려져 있는 사실이지만 이 작품 또한 창세기전 시리즈와 별도로 제작되는 타이틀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이엠에프 여파로 인해 창세기전 아이피의 인기를 얻기 위해 창세기전 시리즈로 개발이 선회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정규 넘버링이 아닌 외전으로 명명되었고 내용도 창세기전 이와 직간접적으로 연결되는 스토리로 진행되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서풍의 광시곡은 창세기전 시리즈의 팬층을 더욱 넓히는 데 큰 기여를 했으며 한국 게임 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작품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소프트맥스는 창세기전 일부터 시도했던 일본 진출을 서풍의 광시곡으로 성공시키기도 했습니다. 서풍의 광시곡의 성공은 이후 외전 시리즈의 가능성을 확인시켜 주었으며 창세기전 시리즈의 세계관을 확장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추가적으로 발매된 외전으로 인해 창세기전 시리즈의 전체적인 흐름을 크게 훼손시킴으로써 전작이 공들여 쌓은 스토리를 망가뜨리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물론 이는 이후 후속작에 대한 이야기이며 서풍의 광시곡은 창세기전 이에 버금가는 수많은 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창세기전 외전 이 템페스트는 천구백구십팔 년 소프트맥스에서 개발한 창세기전 시리즈의 외전으로 전작인 서풍의 광시곡의 성공을 이어받아 확장된 세계관과 새로운 이야기를 선보였습니다. 물론 이 게임도 서풍의 광시곡과 마찬가지로 독자적인 게임으로 개발되다 추후 창세기전 아이피에 편입된 게임입니다. 템페스트는 전작의 주연이었던 새로운 주인공 샤론호르스트와 그의 히로인들이 중심이 되어 펜드래곤 왕국의 후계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게임은 전쟁과 정치적 음모, 개인의 성장과 희생, 그리고 윤회를 주제로 다룹니다.
개발팀은 템페스트를 통해 기존의 창세기전 팬들에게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이를 위해 새로운 게임 시스템과 스토리를 개발하는 데 주력했죠. 각 캐릭터는 고유의 능력과 스킬을 가지고 있으며 전투와 스토리 진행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향상된 그래픽과 애니메이션을 통해 더욱 생동감 있는 캐릭터와 배경을 표현했습니다. 또한 높은 품질의 사운드 트랙과 효과음이 게임 분위기를 더욱 몰입감 있게 만들어주었죠. 하지만 템페스트는 호불호가 강한 게임으로 기억됩니다. 당시 유행했던 미연시와 육성 시뮬레이션 요소가 도입된 점이 기존의 창세기전 팬들에게는 혹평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게임의 완성도는 높은 편이라 창세기전 외전 이 템페스트로 창세기전을 처음 접한 유저들에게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다만 날림으로 마무리한 멀티 엔딩은 치명적인 단점으로 꼽히게 됩니다. 창세기전 쓰리 파트 원은 천구백구십구 년에 소프트맥스에서 개발한 알피지 게임으로 창세기전 시리즈 주요 작품 중 하나입니다. 원래 창세기전 투가 그 자체로 완결된 스토리였으나 기획과 달리 외전 스토리가 추가되면서 스토리가 산으로 가게 되고 이를 다시 완결하려는 목적으로 삼 편을 만들었다는 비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계획도 초기안에서 크게 변경되어 오늘날 알려진 파트 원, 파트 투 구조가 되었고 그중 파트 원에 해당하는 것이 창세기전 쓰리 파트 원입니다. 넘버링을 이어받은 작품답게 게임은 기본적으로 창세기전 투의 방식을 답습하고 있으며 별도로 용병 시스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물론 스케일까지 어느 정도 창세기전 투 느낌을 잘 살리면서 올드팬에게 어필하는 데 성공한 작품입니다. 게임은 세 개의 에피소드를 중심으로 진행되며 주인공 필립 펜드래곤, 즉 살라딘의 이야기가 중심이 됩니다. 필립은 동생 존과 함께 투르로 잡혀가게 되는데 그곳에서 용병단 시반 슈미트의 대장이 되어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창세기전 쓰리 파트 원은 안타리아 역사를 훌륭히 정리함과 동시에 창세기전 쓰리 파트 투로 자연스럽게 스토리를 이어가게 됩니다. 창세기전 쓰리 파트 투는 이천 년에 소프트맥스에서 개발한 알피지 게임으로 창세기전 쓰리 파트 원의 후속작입니다. 본래 창세기전 쓰리는 방대한 스케일 때문에 두 부분으로 나누기로 결정되었고 과거의 이야기가 파트 원, 미래의 이야기가 파트 투가 되었습니다. 사실 창세기전 쓰리 파트 투는 창세기전 포로 개발될 수도 있었는데 만약 아수라 엔진이 제때 개발되었다면 전혀 다른 스타일의 창세기전 포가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수라 엔진 개발이 지연되면서 기존 엔진을 기반으로 게임이 만들어졌고 결국 창세기전 쓰리 파트 투라는 이름이 붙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아수라 엔진은 쓰리디 게임용 엔진으로 버그나카르타, 아니 마그나카르타 사례를 고려했을 때 창세기전 팬들 입장에선 오히려 기존 엔진으로 개발된 것에 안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창세기전 쓰리 파트 투는 장대한 시리즈의 대단원이자 프리퀄인 작품입니다. 창세기전 쓰리의 엔딩에서 미래로 출발한 살라딘 일행의 이야기를 배경으로 하며 전작들에서 유지해오던 중세와 근대풍의 배경에서 벗어나 아르케를 비롯한 우주성단이라는 새로운 세계관을 다룹니다.
이 게임은 전작들과 달리 캐릭터의 감정과 심리 모사를 세밀하게 다룬 것이 특징입니다. 창세기전 쓰리 파트 투에서는 독백과 캐릭터 간의 밀도 높은 감정씬이 많습니다. 또한 이번 작품에선 이를 잘 표현하기 위해 유명 성우들을 총집합시킨 캐스팅으로도 유명합니다. 이 덕분에 창세기전 쓰리 파트 투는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대화가 스킵되지 않아 모든 대사를 강제적으로 들어야만 했기 때문에 빠른 플레이를 원했던 유저들에게는 혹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소프트맥스는 매번 무한성 게임을 발매한다는 오명을 가지고 있었지만 창세기전 시리즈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사실 그랬어야만 했습니다. 창세기전 시리즈가 파트 쓰리로 마무리된 지 십 년 정도 지난 시점에서 창세기전 포의 티저 사이트가 공개되었습니다. 그리고 티저 영상 속에 담겨진 창세기전의 명대사, 당신을 다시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는 첫사랑의 설렘을 다시금 느낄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물론 정식 넘버링을 받았지만 온라인 게임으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걱정이 된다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소프트맥스는 이미 에스디건담 캐시오파이터 온라인을 제작, 운영 중이었기 때문에 기대하는 유저들이 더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 뒤 한동안 소식이 없어 개발이 엎어진 게 아닐까 했지만 이천십육 년 삼월 이십삼일부터 오비티가 시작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정식 버전으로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창세기전 세계관은 이미 메비우스 우주로 무한히 반복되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기에 창세기전 포에서는 알 수 없는 이유로 메비우스 우주가 깨지고 spiral 우주로 변화하면서 무한한 가능성과 함께 시간이 발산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나선 모양으로 펼쳐지는 것에 착안해 spiral 우주라 이름 지어졌습니다. 유저들은 이 시간의 틈새에 자초돼 라이트브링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도시 에스카토스의 일원이 되어 여러 시간선을 탐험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창세기전은 여러 시간선이 존재하는 평행우주로 재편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소프트맥스는 전작의 주요 설정 모순을 해결하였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더 큰 모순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발산하는 우주 안에서 여러 시간선을 탐험하며 모순을 바로잡을 것이라고 기대되었던 창세기전 포는 일 주년을 조금 넘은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공지를 통해 이천십칠 년 오월 일일 영시부로 서비스를 종료 확정하면서 확장된 세계관을 마무리 짓지 못하고 시리즈의 명성에 먹칠을 한 게임이 되고 말았습니다. 아무래도 막장 운영과 더불어 전작의 시스템을 이어받지 않고 카드 수집형 군진 시스템 알피지였기 때문에 기존 유저들의 외면을 받은 이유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이 게임은 첫사랑을 사창가에서 만난 기분이라는 유명한 한 줄평을 남기게 되었죠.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은 이천이십삼 년 라인게임즈 레그 스튜디오에서 개발하고 출시한 알피지 게임으로 원작인 창세기전 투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한 리메이크 작품입니다. 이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언리얼 엔진을 사용하여 개발되었죠. 창세기전 시리즈의 아이피는 이천십육 년 라인게임즈의 전신인 넥스트플로어가 인수하였고 이후 창세기전 투의 리메이크 프로젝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 공개된 프로모션 영상은 엄청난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창세기전이라는 이름과 껍데기만 지닌 신작이 아닌 진정한 창세기전 리메이크에 목말랐던 유저들의 기대감이 실로 엄청났습니다.
이러한 기대감에 부응하기 위해 개발팀은 원작의 감성을 현대적인 기술로 재현하는 데 주력했습니다. 원작의 스토리와 캐릭터 설정을 세심하게 다듬었으며 최신 언리얼 엔진을 사용해 그래픽과 게임 시스템을 현대적으로 재구성했습니다. 특히 전투 시스템과 캐릭터 밸런싱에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에 공개된 데모판의 반응은 처참했습니다.
그들이 실버의 영으로 다시 뭉치는 게 두려운
소프트맥스의 부도로 게임사는 바뀌었지만 창세기전 전통의 미완의 게임이라는 악명은 이어졌습니다.
음, 보다 완벽한 계획을
물론 정식 판매 버전에선 데모판에 비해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오랜 기간 기다려온 올드 팬들을 만족시키기엔 부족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물론 저를 비롯한 많은 팬들은 현재 기획 중이라던 후속 리메이크를 기대하며 창세기전 회색의 잔영을 구매했지만 이천이십사 년 일월 레그 스튜디오가 해체되면서 창세기전 리메이크 프로젝트는 사실상 본작 회색의 잔영을 끝으로 폐지되는 절망스러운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담이지만 현재의 창세기전 아이피는 모바일 게임 창세기전 안타리아의 전장과 창세기전 모바일 아수라 프로젝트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저는 모바일 게임을 하진 않지만 최근 템페스트를 업데이트한 아수라 프로젝트는 초기의 우려와 달리 서풍의 광시곡과 창세기전 쓰리의 업데이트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고 합니다.